하여간 또, 어, 이 녹조가 싹 쓸려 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글도 제가 봤고요. 하여간 뭐 결론은 이명박 개새끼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기승전 이명박 나쁜 놈이죠. 네.
예, 예, 예. 아, 제가 지금 이 말 한 것은 뭐, 어, 농담이 아닙니다. 진담입니다. 아, 정말 면전에 있으면은 욕을 그냥 한 사발 해주고 싶은 게 제 솔직한 심정입니다.
<laughs> 예. 네.
예. 자, 오늘 이완배 기자님하고 어떤 얘기 나눠볼까요?
예, 오늘은 아, 시사하고 조금 동떨어졌지만은요, 감옥이라는 주제를 골랐습니다.
음,
사실 그 과거에 시즌 원 때 그 정호희 문자당 대표님께서 방송을 함께 하셨을 때요.
예.
이제 우리말로 하면 구역 구분이죠. 그러니까 어감을 좀 살려서 말씀드리면 이완배 기자하고 나와바리 구분을 좀 정확히 하자는 말씀을 <laughs> 자주 하셨잖아요.
<laughs> 그러셨죠. 예.
이 주제야말로 제가 너무 나와바리를 침범하는 게 아닌가 하는 걱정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감옥이야말로 정호희 <laughs> 대표님 나와바리인 건데 제가 오늘 감히 주제 넘게 감옥이라는 주제를 골랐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이 이유는 이번 주말에 광화문에서 양심수 석방을 위한 문화제가 열립니다. 그리고 그 일을 저희 청취자분들께 좀 알리고 싶어서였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늘 정말 진심으로 고개를 숙이게 됩니다. 청취자분들께 죄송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소중한 연대의 손길을 보내주십사 하는 말씀을 고개 숙여서 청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이 문화제를 위해서, 또 양심수 석방을 위한 다양한 운동을 위해서 아, 현재 다음에서 스토리 펀딩이 진행 중입니다.
예.
아, 청취자분들께 진심으로 고개 숙여서 이 스토리 펀딩에 함께 참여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예.
오늘 이제 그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야기는 미셸 푸코라는 유명한 사상가의 이야기입니다.
예.
감시와 처벌이라는 제목의 책이요. 뭐 제 개인적 생각이지만 현대 사상사의 진짜 길이 남을 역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푸코는 감옥, 감시, 처벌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처벌하는 권력의 새로운 경제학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예. 어.
그러니까 감옥, 처벌, 감시 이런 것들의 본질은 자본이라는 계급이 민중을 통제하고 제어하고 길들이기 위해 만들어 놓은 장치고 그 뿌리는 자본을 지키기 위한 경제적 이유다 이런 설명입니다. 조금 어렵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 이야기는 이제 조금 이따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서요. 아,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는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까 모르겠습니다. 가끔가다 보면은요, 저쪽이 보수여서 혹은 나쁜 정치 세력이어서 혹은 그 일을 하는 그 인간이 싸가지가 없어서 이런 해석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불가능한 사건들이 우리 사회에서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상식으로는 아무리 넓게 이해, 뭐 관용, 프랑스 말로 똘레랑스 이런 걸 발휘를 해도 도저히 이해를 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져요.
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경찰이 살수차를 동원을 해서요, 사람 머리에 물대포를 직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물대포를 맞은 분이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돌아가신 분들의 유족이 뻔히 영안실을 지키고 계십니다. 그런데 어떤 미친 새끼들은 그 시신에 칼질을 하겠다고요? 부검영장을 들고 감히 영안실로 기어들어옵니다.
하하.
근데 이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십니까? 이게 보수고 진보고 이런 문제가 아니고요. 이걸 정상적인 인간의 사고로 이해를 할 수 있냐는 겁니다.
음.
제가 과거에 그 삼성전자 서비스지회 염호석 동지의 이야기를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염호석 동지가 정동진에서 목숨을 끊으셨습니다. 그런데 염호석 열사는 유서에서 나의 시신을 발견하게 되면 우리 노조가 승리할 때까지 시신을 동지들 옆에 안치해 주십시오라고 유서에 적으셨어요.
음.
근데 이게 무슨 대단한 요구가 아니잖아요.
예.
이게 무슨 부당한 요구가 아니잖아요. 뭐 이재용은 당장 자폭하라 뭐 이런 요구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냥 내 시신을 동지들 옆에 있게 해달라 이거 아니에요. 이걸 못 들어줄 이유가 상식적으로 뭐가 있습니까? 그런데 자본은, 삼성은, 지배계급은 경찰 수백 명을 동원해서 염호석 열사의 시신을 탈취를 해갑니다. 함께 투쟁했던 동지들이 진짜 눈물을 흘리면서 그걸 막으려고 하는데 경찰들이 그걸 와서 짓밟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상식적으로 이해를 할 수 있는 사안이냐는 거죠. 보수고 진보고 나발이고를 떠나서 인간으로서 최소한의 인륜과 도덕과 상식이 있다면 이런 짓을 왜 하냐는 겁니다. 그런데 저 사람들은 이런 짓을 너무나 태연히 하잖아요. 저는 이 질문에 대해서 나름대로 확고한 대답이 있습니다. 저는 그게 자본이, 지배계급이 민중들에게 좌절이라는 걸 내재화하기 위해서라고 믿습니다.
음.
그러니까 민중들이, 시민들이 좌절이라는 걸 자연스럽게 자기의 것으로 받아들이게 하기 위한 과정과 시스템의 구축이라고 봐요.
예.
그러니까 지배자들이 민중들에게 사인을 주는 겁니다. 너희들은 못 이겨. 너희들은 아주 작은 일에서조차 좌절하게 될 거야.
음.
그러니까 그냥 평생 좌절하고 살아. 헛된 희망 품지 말고 그냥 개돼지로 살아. 이 사인을 지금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주고 있는 거죠.
예.
제가 지금 드린 이야기를 좀 철학적이고 경제 계급적으로 풀어낸 사상가가 바로 앞에서 소개해드린 미셸 푸코입니다. 푸코는 감옥을 자본주의 계급의 지배구조를 제일 적절하게 정착시키는 시스템이라고 해결을 합니다.
예.
예를 들면요. 중세 때만 해도 범죄자를 처벌할 때는 감옥에 많이 안 가뒀죠. 아주 잔인한 방식으로 처형을 합니다. 불에 태우거나 목을 베거나요. 이래야 이게 신체형이라고 하는데요. 이래야 민중들이 공포를 느끼고 권력에 복종을 하게 된다고 믿었던 겁니다. 근데 현대자본주의에서는 이 처벌의 방식이 크게 바뀐 거예요. 공식적으로 태형이라고 그러죠. 때리는 형.
예.
이런 거 잘 없잖아요. 현대자본주의 사회에서는요. 불에 사람을 태워 죽이는 화형, 이제 이런 것도 없어졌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나라는 워낙 저열한 자본주의여서 군사독재 시절에 암암리에 사람 패고 고문으로 죽이고 이런 일이 비일비재했죠.
예.
그런데 그게 합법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현대자본주의 사회에서 권력이 민중들을 통제하는 방식은 중세 때하고 다른 거예요. 목을 베고 화형하고 지지고 줄이 틀고 이런 방식에서 벗어났다는 겁니다.
음.
그런데 푸코가 보기에 현대자본주의 권력은 중세 때만큼 폭력적이지 않은데도요, 그 권위가 더 강하게 유지가 돼요. 왜 그러냐면 푸코는 그 핵심이 감옥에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중세 때의 폭력적 처벌은 신체를 억압하는 몸에 고통을 주는 방식이었는데 현대 자본주의의 감옥 처벌은 신체가 아니고요. 사람들의 정신을 억압한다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감옥이라는 존재 때문에 사람들은 정신이 순종적으로 변하게 돼요. 그리고 민중들이 그렇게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자본주의의 지배계급을 유지하는 핵심적 권력이 된다는 해석인 겁니다. 조금 어렵게 들리셨을 수도 있을 텐데요. 이 실제 사례를 들어서 예로 풀어보겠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좋은 대통령을 두고 있고요. 촛불혁명을 완수했기 때문에 이런 말씀드리면 실감이 잘 안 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한 이삼십 년 전만 해도요. 제가 대학 다닐 때만 해도 집시법 위반, 국보법 위반 이런 걸로 데모만 하면 잡혀가고 구속이 됐습니다.
예.
근데 구속이 되는 사유도요, 진짜 황당한 게 한두 개가 아니었어요. 근데 노태우 군사정권이 데모하고 시위하는 사람들을 감옥에 가둔다는 거는요, 단지 감옥에 가두는 사람들이 위험해서, 그래서 그 사람들을 대중으로부터 격리하기 위해서 가두는 게 아닙니다. 군사정부는 사회에 분명한 신호를 던져주고 있는 거예요. 야, 잘 봐. 데모하면 감옥 간다. 감옥 가면 인생 조진다. 니네들 취직도 안 된다. 너 이제 엿됐다. 이런 신호를 계속 사회에 던지는 겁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사람들의 마음속에 공포가 사로잡히는 거죠.
예.
저희가 이제 가투라고 하는데 이 거리에 데모를 나가보면은요, 시민들 반응이 거의 비슷해요. 화이팅! 야, 너희들 참 좋은 일 한다! 이렇게 격려를 해주세요. 그런데 정작 그분들이 자기 자식들한테는 어떻게 가르치시냐면은요, 야, 니네들 절대로 데모하지 마라. 저거 하다가 잘못하면 인생 조진다. 이렇게 가르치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시민의식 사이에서 노태우에게 항거하는 것이 옳다는 분명한 의식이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런데 감옥이라는 기제가 딱 자리를 잡으면 이분들이 공포에 빠져서 자기 자식들에게만큼은 야, 살살해. 체제에 순응하고 살아. 데모를 하더라도 뒤에서 안 잡혀야지 먹고 살 수 있어. 이렇게 가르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감옥이라는 존재의 어마무시한 무서움입니다. 자본은 감옥을 통해서 민중들 개개인에게 분명히 말하는 겁니다. 저거 감옥에 갇혀 있는 사람, 저 사람 말이야. 특별히 나쁜 놈이라서 우리가 가둔 것 같아? 아니야. 너희들도 감옥에 갈 수 있어. 너희들도 조금 삐딱하면 인생 조질 수 있어. 네가 그렇게 될 수 있다니까? 그러니까 순응하고 살아. 이걸 계속 우리 마음에 심어놓는 겁니다.
음.
제가 오늘 그 감옥 이야기를 준비하면서 정말 오랜만에 그 신영복 선생님의 감옥으로부터의 사색이라는 책을 다시 꺼내봤어요.
예.
아, 아시다시피 신영복 선생님은 통혁당 사건으로 무기징역형을 받으셨고요. 이십 년을 복역하신 끝에 이제 천구백팔십팔 년에 가석방 되셨고 작년 일월에 세상을 떠나셨죠. 그런데 어, 이 책에 보면 천구백팔십오 년 팔월에 대전교도소에서 쓰신 편지가 있는데 요 한 토막을 읽어드릴까 합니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없는 사람이 살기는 겨울보다 여름이 낫다고 하지만 교도소의 우리들은 없이 살기는 더합니다만 차라리 겨울을 택합니다. 왜냐하면 여름 징역의 열 가지, 스무 가지 장점을 일시에 무색해버리는 결정적인 사실, 여름 징역은 자기의 바로 옆 사람을 증오하게 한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모로 누워 칼잠을 자야 하는 좁은 잠자리는 옆 사람을 단지 삼십칠 도씨의 열덩어리로만 느끼게 합니다. 이것은 옆 사람의 체온으로 추위를 이겨나는 겨울철의 원시적 우정과는 극명한 대조를 이루는 형벌 중의 형벌입니다. 자기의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을 미워한다는 사실, 자기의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으로부터 미움받는다는 사실은 매우 불행한 일입니다. 자기의 가장 가까운 사람을 향하여 키우는 부당한 증오는 비단 여름 잠자리에만 고유한 것이 아니라 없이 사는 사람들의 생활 도처에서 발견됩니다. 이를 들고 성급한 사람들은 없는 사람들의 도덕성 문제로 받아들여 인성을 탓하려 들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내일 온다 하던 비 한 줄금 내리고 나면 늦더위도 더는 버티지 못할 줄 알고 있으며 머지않아 아침 저녁에 서늘한 가을바람은 우리들끼리 서로 키워왔던 불행한 증오를 서서히 거두어가고 그 상처의 자리에서 이웃들의 따뜻한 가슴을 깨닫게 해줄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을철의 맑은 물처럼 정갈하고 냉철한 인식을 일깨워줄 것임을 또한 알고 있습니다. 이런 겁니다. 너무 더운 거예요, 감옥이. 그러니까 우리는 흔히 감옥에 있으면 추운 겨울이 제일 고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신영복 선생님은 차라리 겨울이 낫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겨울도 좋은 건 아니에요, 사실은.
물론 사실은 좋은 건 물론 아니지만요. 여름에는 그런데 너무 더워서 다닥다닥 붙어 있어야 되니까 겨울에는 서로 끌어안으면 소중하게라도 생각을 하는데 여름에는 가장 가까운 사람을 미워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되게 힘들다는 게 신영복 선생님의 이야기죠. 고개 숙여서 이 스토리 펀딩에 함께 참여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예.
오늘 이제 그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야기는 미셸 푸코라는 유명한 사상가의 이야기입니다.
예.
감시와 처벌이라는 제목의 책이요. 뭐 제 개인적 생각이지만 현대 사상사의 진짜 길이 남을 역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푸코는 감옥, 감시, 처벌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처벌하는 권력의 새로운 경제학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예. 어.
그러니까 감옥, 처벌, 감시 이런 것들의 본질은 자본이라는 계급이 민중을 통제하고 제어하고 길들이기 위해 만들어 놓은 장치고 그 뿌리는 자본을 지키기 위한 경제적 이유다 이런 설명입니다. 조금 어렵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
하여간 또, 어, 이 녹조가 싹 쓸려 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글도 제가 봤고요. 하여간 뭐 결론은 이명박 개새끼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기승전 이명박 나쁜 놈이죠. 네.
예, 예, 예. 아, 제가 지금 이 말 한 것은 뭐, 어, 농담이 아닙니다. 진담입니다. 아, 정말 면전에 있으면은 욕을 그냥 한 사발 해주고 싶은 게 제 솔직한 심정입니다.
<laughs> 예.
예.
네.
자, 오늘 이완배 기자님하고 어떤 얘기 나눠볼까요?
예, 오늘은 아, 시사하고 조금 동떨어졌지만은요, 감옥이라는 주제를 골랐습니다.
음,
사실 그 과거에 시즌 원 때 그 정호희 문자당 대표님께서 방송을 함께 하셨을 때요.
예.
이제 우리말로 하면 구역 구분이죠. 그러니까 어감을 좀 살려서 말씀드리면 이완배 기자하고 나와바리 구분을 좀 정확히 하자는 말씀을 <laughs> 자주 하셨잖아요.
<laughs> 그러셨죠. 예.
이 주제야말로 제가 너무 나와바리를 침범하는 게 아닌가 하는 걱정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감옥이야말로 정호희 <laughs> 대표님 나와바리인 건데 제가 오늘 감히 주제 넘게 감옥이라는 주제를 골랐습니다.
<laughs> 예.
그런데 이 이유는 이번 주말에 광화문에서 양심수 석방을 위한 문화제가 열립니다. 그리고 그 일을 저희 청취자분들께 좀 알리고 싶어서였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늘 정말 진심으로 고개를 숙이게 됩니다. 청취자분들께 죄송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소중한 연대의 손길을 보내주십사 하는 말씀을 고개 숙여서 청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이 문화제를 위해서, 또 양심수 석방을 위한 다양한 운동을 위해서 아, 현재 다음에서 스토리 펀딩이 진행 중입니다.
예.
아, 청취자분들께 진심으로 지키고 계십니다. 그런데 어떤 미친 새끼들은 그 시신에 칼질을 하겠다고요? 부검영장을 들고 감히 영안실로 기어들어옵니다.
하하.
근데 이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십니까? 이게 보수고 진보고 이런 문제가 아니고요. 이걸 정상적인 인간의 사고로 이해를 할 수 있냐는 겁니다.
음.
제가 과거에 그 삼성전자 서비스지회 염호석 동지의 이야기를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염호석 동지가 정동진에서 목숨을 끊으셨습니다. 그런데 염호석 열사는 유서에서 나의 시신을 발견하게 되면 우리 노조가 승리할 때까지 시신을 동지들 옆에 안치해 주십시오라고 유서에 적으셨어요.
음.
근데 이게 무슨 대단한 요구가 아니잖아요.
예.
이게 무슨 부당한 요구가 아니잖아요. 뭐 이재용은 당장 자폭하라 뭐 이런 요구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 이야기는 이제 조금 이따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요. 아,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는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까 모르겠습니다. 가끔가다 보면은요, 저쪽이 보수여서 혹은 나쁜 정치 세력이어서 혹은 그 일을 하는 그 인간이 싸가지가 없어서 이런 해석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불가능한 사건들이 우리 사회에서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상식으로는 아무리 넓게 이해, 뭐 관용, 프랑스 말로 똘레랑스 이런 걸 발휘를 해도 도저히 이해를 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져요.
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경찰이 살수차를 동원을 해서요, 사람 머리에 물대포를 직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물대포를 맞은 분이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돌아가신 분들의 유족이 뻔히 영안실을